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여러분은 요즘 핫한 음식 하면 어떤 음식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일단 마라탕이 생각나는데 요즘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마라탕을 파는 가게들이 눈만 돌리면 보일 정도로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죠. 저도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어쨌든 이렇듯 식품업계도 유행이 있습니다. 최근 그 주기가 빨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마 뜨거운 인기를 누리고 있는 마라탕도 언젠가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한국에서는 한물, 아니 두물은 갔는데 외국에서 뜬금포로 대박 터졌다는 상품 탑 사를 알아보겠습니다. 사 위 과일 소주. 이천십사 년 클래식 소주의 아성을 위협하며 주류 시장에 도전장을 던진 과일 소주, 다들 기억하시나요? 자몽, 청포도, 유자 등 새콤달콤한 과일향을 첨가한 소주로 특유의 독한 맛과 향 때문에 일반 소주를 꺼려하던 소비자들의 지갑을 열며 뜨거운 인기를 누렸죠. 순하리를 시작으로 과일 소주 시리즈가 쏟아져 나오면서 한때 국내 소주 시장 점유율을 십오 퍼센트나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이러다 지상에 존재하는 과일향이란 과일향은 다 첨가할 기세였지만 판매 삼 년 차인 이천십육 년부터 그 기세가 뚝 꺾였습니다. 마시고 나면 동반되는 깨질 듯한 두통 때문인지 역시 클래식만한 게 없어서였는지 과일 소주를 찾던 소비자들은 하나둘 떠나기 시작했고 현재 과일 소주의 주류 시장 점유율은 일 퍼센트 미만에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시장에서 사라지긴 뭔가 아쉬운 과일 소주, 갑자기 해외에서 유명세를 치르며 이른바 수출 효자 상품으로 거듭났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처음 국내 과일소주 시장에 포문을 열었던 롯데주류의 순하리와 하이트진로의 뭐뭐의 이슬 시리즈가 동남아시아 및 미국에서 두 자릿수 이상의 성장세를 보일 만큼 폭발적인 인기를 자랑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체 이유가 무엇일까요? 베트남 등의 동남아 국가에서는 보드카, 럼, 위스키 등 삼십 도에서 사십 도 이상의 제품들이 증류주 시장의 전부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칵테일로 섞어서 만들지 않는 이상 증류주를 가볍게 즐기기 어려운데 갑자기 과일 소주가 등장하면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미국의 경우에는 최근 도수가 낮은 순한 술이 트렌드인데 그렇지 않아도 여러 주류 업체들이 도수를 없애거나 낮춘 신제품을 출시하는 와중에 우리나라 과일 소주로 시선이 집중되면서 인기를 끌게 된 것이라고 하는데요. 좋은 타이밍과 더불어 단순히 국내 제품을 수출하는 게 아닌 처음부터 현지인들의 입맛을 겨냥해 개발한 신제품을 대거 출시한 우리나라 주류 업체들의 노력까지 더해져 향후 세계 시장에서 과일 소주의 위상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삼 위 메로나. 비비빅 바밤바와 더불어 아재 아이스크림 삼 대장에 거론되는 빙그레의 메로나. 우유와 섞인 메론맛 아이스크림의 달콤함에 이의를 제기하는 분들은 없을 테지만 천구백구십이 년에 처음 출시, 벌써 스물여덟 살인 메로나라는 아이스크림에 대한 이미지가 더 이상 새롭지 않은 건 사실이죠. 이처럼 메로나는 국내 아이스크림계의 터줏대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바다 건너 미국 하와이와 브라질에서는 단순한 인기 아이스크림을 넘어 국민 아이스크림 반열에 올랐다고 합니다.
빙그레가 메로나 해외 수출을 시작한 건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미국 하와이가 처음이었는데요. 수출 초반에는 현지 교민들을 상대로 판매했지만 점점 입소문을 타면서 외국인들의 입맛까지 사로잡게 되었습니다. 하와이 지역 편의점 아이스크림바 종류 판매 일 위도 놓치지 않았죠. 하와이를 시작으로 점차 수출 지역을 확장한 빙그레는 지난해엔 무려 열아홉 개국에서 수출에 성공하며 백삼십억 원대의 매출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북미 지역에서 인기가 높은데 미국으로 수출되는 국내 아이스크림의 수출액의 무려 칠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뜨거운 인기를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판매되는 메로나의 수가 연간 천삼백만 개 이상이라고 하니 엄청나죠? 그렇다면 브라질에서의 인기는 어떨까요? 브라질에서 메로나의 입지는 조금 다릅니다. 현지 한 끼 외식 비용에 맞먹는 약 이천오백 원에 판매되고 있지만 고급 아이스크림으로 이미지 메이킹에 성공하며 이른바 힙한 아이스크림으로 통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메로나만 따로 판매하는 팝업 스토어가 늘 사람들로 장사진을 이루는 것은 물론이고 일부 고급 레스토랑에서는 메로나를 디저트로 선보일 정도인데 지난 이천십사 년에는 누적 매출 구십억 원을 돌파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젠 본국보다 해외에서 더 환영받는 메로나. 물 들어올 때 노를 젓기로 결심한 듯 빙그레는 수출용으로 딸기맛, 바나나맛, 망고맛 등 다양한 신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 위 밀키스. 분명히 우유색인데 사이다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의 요구르트 맛도 나는 오묘한 탄산음료 밀키스. 구십 년대 초등학생 소품 가방에 하나씩은 들어가 있을 정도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음료인데요. 천구백팔십구 년 롯데 칠성음료에서 출시된 밀키스는 당대 최고의 홍콩 스타 주윤발을 모델로 내세워 국내 청량음료 시장의 삼십 퍼센트를 점유하는 이른바 초대박을 쳤습니다. 물론 현재도 매년 오 퍼센트 이상의 연평균 성장률을 기록하며 장수 브랜드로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앞서 소개한 메로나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새 음료 제품들이 출시되면서 입지가 예전만 못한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의외의 나라에서 유성 탄산음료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역주행 인기를 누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러시아입니다. 밀키스는 지난 천구백구십 년 처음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 수출, 삼십 년 가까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난해만 천사백만 달러, 원화 기준 백오십억 원의 판매고를 기록했고 이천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누적 수출액은 무려 칠천육백칠십만 달러입니다. 이 금액을 이백오십 밀리리터 캔으로 환산하면 약 삼억 오천만 캔에 달한다고 하는데 그야말로 국민 음료인 셈이죠. 서른 살 토종 탄산음료 밀키스가 뜬금포로 러시아에서 큰 사랑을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그동안 러시아 음료 시장에서 판매되지 않았던 탄산우유라는 점에 주목합니다. 여기에 다양한 과일이 생산되지 않는 러시아의 환경적 특성을 고려, 롯데 칠성음료에서 야심차게 선보인 다양한 과일 맛의 제품 역시 현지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것으로 분석되는데요.
실제로 지난 이천삼 년부터 러시아에서 판매되는 밀키스의 제품들을 살펴보면 우유와 탄산조합의 일반 제품을 넘어 메론, 딸기, 사과, 파인애플, 복숭아, 바나나 등 무려 열한 가지 맛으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다양성이 부족했던 러시아 유성 탄산음료 시장에 획기적인 변화를 불어왔으니 현지 소비자들의 격한 환영을 받기 충분했죠. 이 밖에도 중국, 홍콩 등 중화권에서는 현지인들이 즐겨 먹는 매운 훠궈와 궁합이 잘 맞는다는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좋은 실적을 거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러시아의 밀키스 신화를 중화권 시장에서도 재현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일 위 아침 햇살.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세계 최초로 쌀을 사용한 곡물 음료로 특허를 내며 대한민국 음료 시장에 쌀음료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든 아침 햇살. 지금이야 오곡라떼나 아몬드 밀크 같은 곡물을 활용한 음료가 다양하지만 당시만 해도 전례 없던 신종 음료에 소비자들의 큰 관심이 이어졌는데요. 쌀뜨물과 숭늉을 섞어서 만든 듯한 구수하고 달달한 맛에 호불호가 갈리긴 했지만 비슷한 시기에 출시됐던 초록매실과 구십 년대 후반 음료 시장의 강자로 떠오르기도 했죠. 그러나 오래가진 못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커피, 탄산음료가 등장하면서 편의점에서는 슬슬 자취를 감추기 시작하더니 이제 매대에 없는 곳도 많아졌죠. 하지만 이 아침 햇살이 가까운 베트남에서는 무려 코카콜라보다 더 큰 인기를 얻으며 제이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웅진식품은 지난 이천십사 년 모닝라이스라는 이름으로 아침 햇살의 첫 베트남 수출을 시작했습니다. 일 점 오 리터 기준 한화 약 삼천 원에서 사천 원의 가격으로 현지 판매 음료 가격에 비하면 매우 고가에 해당하는데요. 같은 용량의 코카콜라가 약 육백팔십 원에 판매되고 있다고 하니 무려 다섯 배에 달하는 셈인데, 오히려 아침 햇살은 쌀 음료라는 건강한 이미지에 이런 높은 가격이 더해져 오히려 긍정적인 반응을 자아냈다고 합니다. 고급스럽고 건강한 맛으로 고소득층과 젊은 층을 중심으로 아침 대용으로 먹어도 손색 없는 음료라는 평을 얻고 있는 것인데요. 이천십사 년 출시 이래 지난 이천십칠 년까지 연평균 백사 퍼센트의 성장을 기록한 것은 물론 베트남에 진출한 이마트 음료 매출 순위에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침 햇살은 베트남 외에도 홍콩, 싱가포르 등에 진출해 있는데요. 웅진식품은 베트남에 그치지 않고 올해부터 동남아 지역을 중심으로 진출 국가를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밖에도 K식음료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제품은 레쓰비, 초코파이, 박카스 등 매우 다양합니다. 식음료 트렌드 변화가 빠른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 우리나라답게 시시각각 변화하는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데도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또 어떤 제품이 의외의 나라에서 선전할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랭킹 누나가 아니라 또 랭킹 언니가 아니라 남자인 제가 나와서 좀 놀라셨죠? 상향씨가 오늘 몸살로 몸이 좋지 않다는 연락을 받고 급히 제가 대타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짧게나마 인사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쿠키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번 시즌투 첫 번째 편에서 잠깐 인사드리긴 했었지만 단독으로 촬영한 건 처음이라서 진짜 떨렸습니다. 아무래도 어색한 점도 많고 부족한 점도 많았을 텐데 그래도 끝까지 지켜봐 주신 영순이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앞으로도 더 자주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반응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